네, 오늘은 우리 그동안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했는데 아, 한 아홉 번째 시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마무리를 어, 할 겁니다. 어, 마무리? 마무리인가요? 어, 열두 가지 방법에 대한 마무리 일단 하겠습니다. 네, 우리 슬라이드 한번 보여주실까요? 기도의 능력에 가서 이제 슬라이드 사 번 한번 먼저 보여주세요. 지금 우리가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 열두 가지 패턴, 열두 가지 방법 또는 종류, 어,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자, 첫 번째가 찬양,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하나님을 앙망합니다. 하나님을 사모하고 기다립니다. 하나님, 나의 죄를 회개하고 자백합니다. 어, 또 믿음의 자백도 되지만 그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슬라이드 십육 번을 가서 사 번 성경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 여러분 이거 하나하나 다 해보고 계시나요? 예, 하나하나 다 해보고 계세요. 그리고 그래서 대표적인 거 시편 구십일 편도 있고 성경 말씀 이사야 사십일 장도 있었고 예레미야 이십구 장도 있었고 하는데, 야베스의 기도를 가지고서 말씀을 가지고서 기도하는 것도 우리가 어, 실천을 하고 훈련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계속 하세요. 깨어있는 것, 정신 똑바로 차려서 집중하는 거라 그랬죠. 예? 하나님의 말씀의 뜻에 민감하기 위해서 깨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게. 중보 기도하는 것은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나라와 민족과 그의 주변에 있는 우리 가족과 친구와 또 이름도 모르고 뭐 그래도 어떤 사람의 어, 필요한 것을 듣고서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면서 힘을 보태주는 것이에요. 혼자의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여러 사람이 힘, 예, 지금 뭐 전쟁도 있지만 전쟁할 때 힘이 부족하면은, 예, 지원을 요청하죠. 예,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는데 원수 마귀가 방해를 하니까 병력이 더 필요한 거예요. 힘이 더 필요한 거예요. 많은 사람이 힘을 합해서 하면 영적 전쟁, 전쟁에서 이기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칠 번 슬라이드 삼십이 번으로 가면, 아, 지난번에 한 것인데, 간구하는 것이 있고 감사 드리는 것이 있고 노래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이거부터 이제 좀 들어갈게요. 자, 간구한다는 것은 뭐죠? 요청하는 거예요. 예? 나의 필요를 특별히 기도로 물질적인 것, 내가 필요한 것들 있잖아요. 육체적으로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고, 개인적으로 내가 필요한 것, 아니 필요한 거 있으면 간구하는 거, 하나님 이거 필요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 집안에 재정이 부족합니다. 하나님 보내주시고 공급해주시고 채워주십시오. 지금 우리가 뭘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거 좀 도와주십시오. 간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은 우리는 간구만 해요. 예? 찬양이고 감사가 다 빼먹고 간구만 한다. 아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뭐 주세요 주세요. 그건 극히 일부에 불과한 것이다. 기도라는 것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달랑 와가지고 돈만 챙겨가고 이거는 관계가 아니잖아요. 예? 여러분 자식들이나 이렇게 와가지고 엄마 돈 줘?
돈 줘 그냥 딱 받아. 고맙단 말도 휙 가버려. 그러니까 돈 필요할 때만 찾아와. 그래서 전에도 우리 한국에서 어떤 프로그램에서 실험을 한 게 있는데 한국 사람들 보면 잘 표현도 못하고 특별히 남자들 아빠들 더 그러기도 하는데 자식들이 실험을 한 거예요. 아빠 엄마한테 오랜만에 이제 전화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아빠 어 그리고 그 말하는 거야. 아빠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욕을 하면 반응이 어떻게 되는가 이제 보라 그랬어. 그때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예? 엄마들은 사랑해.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웬일이야. 어, 나도 너 사랑해. 이러는데 <laughs> 아빠들은 어떻게 그러냐? 한국 사람들. 아빠, 뭐 사랑해. 돈 필요해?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어? 너 돈 필요해? 딱 그러는 거예요. 아니, 돈 필요해. 그러면 뭐야? 평소에 관계가 아무거 없다가 필요할 때만 전화가 돈 줘. 이렇다는 거잖아. 우리 하나님한테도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평소에 아무것도 없다. 갑자기 돈 줘요. 이거 해줘요. 그리고 또 해주면 감사합니다. 이것도 아니고 휙 가고 또 한참 기도 안 하고 또 필요한 거 있으면 해줘요. 왜 안 해줘요? 하고서 그냥 막 땡깡 부리고. 이거는 정상적인 부모와 자식 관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필요한 것 여러 가지 중에 하나니까 당연히 해줄 텐데 올바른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정상적으로 유지되기를 바라셔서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배우는 겁니다. 자, 개인적으로 그렇지만 필요한 것은 반드시 구해야 돼요. 예? 주세요 주세요 간구하는 게 기복신앙 잘못된 건가요? 아니죠. 우리보다 능력이 있는 하나님한테 구하지 뭐 사람들 쫓아다니면서 우리가 구걸을 하겠어요? 하나님한테 달라 그래야지. 그래야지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환경을 움직여서 안 될 것도 되게 하셔서 나를 도와주시는, 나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성령님으로 하나님이 직접 와 계시잖아요. 예수님이 직접 와 계시잖아요. 나 도와주려고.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의 제일 처음 그 뜻이 뭐예요? 나를 도와주려고 와 계시는 하나님이세요. 그게 성령 하나님이세요. 나를 도우려고. 내가 힘이 약하고 뭐 안 되니까 하나님 없이 어떻게 이 세상을 제대로 살겠어요? 날 도와주시려고 하는 하나님. 그럼 도와달라고 얘기를 해야죠. 당연히. 그래서 간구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팔 번에 들어가면은 간구 다음 감사드리는 거. 저는 어저께 우리 교회에서 어저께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감사드리는 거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가지고서 주일 예배 설교를 했어요. 자, 감사드리는 것은 기도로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다. 찬양과는 달라요. 찬양은 하나님께 높여드리는 것은 감사합니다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또 주실 것에 감사하고, 그렇죠? 그 내가 표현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한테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걸 표현하는 거예요. 자, 거기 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모든 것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또 제가 말씀드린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제가 어저께 이거 가지고 설교할 때 그러셨, 말씀드렸죠. 결론은 잠깐 말씀드리면 감사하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 감사하는 자가 기적을 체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 상황을 변화시켜주는 그 체험이 감사하는 자에게 있어요. 그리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옳은 행위를 한다는 것은 믿음을 보이는 자에게 하나님이 하셨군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이제 예를 들자면 우리 누가복음에 보면은 열 문둥병 환자가 예수님한테 찾아와서 간구해요. 고쳐달라고, 살려달라고. 예수님 고쳤어요. 길 가다가 가, 가서 이제 제사장한테 몸 보여. 어, 진짜? 가다 보니 싹 났어요. 그들이 막 그냥 다 떨어져 가다 이 문드러진, 예? 살이 멀쩡하게 아기살같이 깨끗한 피부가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와! 고쳐져요! 할렐루야! 하고 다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께 와서 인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그 중에 한 명만 오고 아홉 명 딱 보지. 어, 고쳤네. 싹 다 그 은혜를 잊어먹고 배은망덕하게 가버렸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그러잖아요. 아니 열 명 중에 한 명만 왔냐고. 나머지 어디 갔느냐. 하나님께 영광 돌린 자가 한 명밖에 없냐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자, 거기서 믿음이 뭐예요? 이 문둥병자는 그냥 와서 감사한 거예요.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데 예수님은 너의 믿음, 즉 감사하는 자는 믿음이 있다는 것이에요. 믿음이 있는 자가 구원을 얻어. 병만 고친 게 아니라 그 문둥병자는 구원을 얻었어요. 예? 영혼육의 구원을 얻어서 완전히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런 큰 축복이 임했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보신다? 감사하냐 아니면 원망하냐 불평하냐를 보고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 이렇게 하다 보면요, 입에서 그냥 감사합니다, 무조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해요, 감사해요, 아, 이거 힘들고 어려운데 또 감사해요. 이 사람은 신앙이 잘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데 원망 불평 원망 불평 원망 불평 하면은 힘든 거예요. 병든 거예요. 그 빨리 원망 불평을 버려야 돼. 그 원망 불평을 할 때 마귀를 끌어당기는 거예요. 예? 음식이 상하고 더러우면 어떻게 돼요? 병균이 생기고 악취가 나면 막 더러운 파리들이 막 몰려들어요. 그거예요. 우리 입에서 더러운 말, 그러잖아. 너희 더러운 말을 입 밖에도 내지 말라 그러는데 더러운 말을 해. 원망, 불평, 하나님한테 막 대지고, 그러니까 따지고 대들고 말이에요. 이러면 그 더러운 말 입 밖에 나가는 순간 악취를 뿜어댕기니까 그건 뭐예요?
귀신들을, 나를 괴롭게 하는 귀신들을 당기는 거야. 악취가 나니까 파리가 온다고. 더러운 것들이 병균을 가지고. 그래서 나를 힘들게 하고 나의 생활을 더 힘들게 만들어. 그러니까 절대로 여러분 감사해야 돼요. 감사, 무조건 감사. 절대적으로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어저께 우리 감사하는 것 중에서 모든 것에 감사해야 되는데, 예? 뭐든지 어? 가끔 그럼으로 감사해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그, 그럼에도 감사하고, 그것까지도 감사하고, 그러니까 감사해야 되고, 이렇게 했었어요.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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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무조건 감사하라. 아멘. 중요합니다. 자, 노래하는 것은 뭐냐? 우리 찬양하고 그러잖아요. 찬양하고 노래하는데 그냥 우리가 원래 있는 이런 찬송가를 막 부르는 것도 하나님께 기도가 되는 것이고, 또 아니면 그냥 내가 혼자 기도하면서 곡조를 붙이는 것도 있어요. 그냥 내가 스스로 뭐 나오는 대로 어, 어, 막 이렇게 하면서, 특별히 옛날에 구약 성경을 할 때는 노래를 하면서, 시편도 그렇잖아요. 노래를 하면서 가사를 시편을 해가지고 전파를 했어. 왜? 이게 과학적으로 증명된 게 멜로디가 음조가 있죠. 그러면 훨씬 사람의 머리에 빨리 남는 거예요. 그냥 성경 말씀 외우라 그러면 잘 안 되는데 그게 딱 곡이 붙어가지고 부르게 되면 머리에 잘 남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성경 구절이 들어간 찬송을 하는 게 좋아요. 많이. 그러면 머리에 남을까? 자, 이런 건 노래하는 거, 찬양을 할 때도, 예, 찬양하면서 내가 기도할 때 곡조를 붙여서 성경 말씀이 있는 것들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성경 말씀 보니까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근데 어떻게 받느냐가 십구 절에 연결되는 거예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시, 찬송, 시편 그것도 있고, 또 찬송, 신령한 노래, 또 수, 그냥 내가 직접 막 지어가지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데 곡조를 붙여가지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막 이러면서, 예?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기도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때로는 여러분 입에서 막 감사해 막 어떤 말이 나오고 이러잖아요. 그냥 아는 곡조에 막 붙여가지고 흥얼흥얼 해도 그 마음이 하나님께 향해 있으면 이거는 훌륭한 기도가 된다 그거죠. 자, 그 다음에 오늘 보는 거 이제 마지막입니다. 묵상, 열 번째 묵상 meditation이 있고, 십일 번에 듣는 것, 듣는 게 있고, 십이 번에 찬양 드리는 것이 있어요. 자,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자, 묵상이란 뭐냐? 근데 전에는 오랫동안 사람들 아, 묵상한다 그러면 조용히, 예, 생각하고 시간을 보내는 거 이건데, 이것도 포함은 돼요. 그런데 더 깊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좀 이따 우리가 읽겠지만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 그럴 때는 그 히브리 사람들한테는 묵상이란 건 뭐였느냐 하면은 말씀을 소리내어 읊조린다 이렇게 해요. 요새 해석도 다 그렇게 읊조린다라고 하는데 평소에는 쓰질 않는 말이죠. 근데 이 읊조린다는 게 무슨 뜻인가 봤더니 작은 소리를 내면서 성경을 읽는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러면서 생각하는 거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아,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지. 할렐루야. 내게 부족함이 없다. 내게 부족함이 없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묵상이라는 거예요. 작은 소리를 내면서 읽고 말하며 그것을 반복해서 중얼중얼중얼중얼 거리는 행동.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이 이렇게 기도할 때면 벽에서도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서 뭐라고 중얼중얼중얼중얼 하나님 말씀 가지고 중얼중얼. 우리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리를 내서 할 때가 있고 찬양을 할 때도 있지만 말씀을 묵상하라 그럴 때는 내가 읽는 말씀을 내가 중얼중얼중얼중얼 이렇게 자꾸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예? 다시 되씹어보면 다시 하고 되새김질하고, 예? 소가 이 풀 먹었을 때 위가 네 개나 있어가지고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소가 하는데, 우리도 하나님 말씀 한번 딱 들었다 다 알아? 아이, 그건 거짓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의 양식이 되려면 들어가고 들어가고 또 반복해서 들어가고 들어가고. 그래서 이 성경책 한 권 평생을 읽어도, 예? 읽을 때마다 새로운 거예요. 아멘? 예. 한 번 읽고, 아, 다 외웠어, 알아. 그건 소설책이 아니거든요. 지식을 여러분이 구하는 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살아계시니까 오늘은 이 말씀을 읽었는데 아, 이것을 내가 깨달았는데 그 다음날 그 똑같은 성경 말씀인데 또 다른 걸 알게 되고, 이 깨닫는 게 무궁무진해요. 왜? 하나님 살아계셔서 나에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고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아멘. 자, 그래서 묵상이란 그런 거다. 그래서 또 그러면서 묵상을 반복하고 중얼중얼중얼. 지금 내가 예를 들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렇지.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 내가 부족할 수가 없다. 하나님, 나 부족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의심이 오고 내가 막 마음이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또 그거 외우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내게 부족함이 없어요. 부족함이 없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게 묵상이라. 이것도 굉장히 기도에 속한다. 아멘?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게 기도예요. 주세요, 주세요만 기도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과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읊조린다. 하나님, 아, 하나님의 방법이 이렇군요. 하나님 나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거군요. 하나님께서 영광의 그 풍성한 가운데 나를 채우신다 하셨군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기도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기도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조금 아까 소개했던 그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있는 말씀 같이 볼까요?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무슨 말이에요? 밤낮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는 거잖아요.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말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선포하고 반복하고 중얼거리고 이렇게 자꾸 되새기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소리내서 읽으라는 거예요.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근데 중요한 것은 뭐죠? 내 힘으로 하나님 말씀 다 못 지키니 어떻게 돼요? 하나님 나에게 힘 주시고 도와주세요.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짓을 안 하게 돼 있어요. 뭐 이거 하라 그랬어 말라 그랬어가 아니라 저절로 하기 싫어져요. 예? 막 술, 담배, 마약하고 이랬던 노름에 빠져있던 사람 예수님 딱 그 성령으로 딱 거듭나면 술, 담배 냄새만 맡아도 역겹다 그러죠. 와우! 내가 저런 걸 어떻게 했지? 어우! 싫어 싫어 싫어. 더러워. 어우! 속 안 좋아. 이러거든요. 그런 거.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 하나님이 싫어하는 길을 저절로 떠나, 떠나가게 돼 있어요. 그거 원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 막 뭐 끌으려고 끌으려고 그러면 이 세상 사람 술 중독, 마약 중독, 노름 중독이 없죠. 예? 인간 힘으로 안 되니까 중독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누가 끌어줘? 하나님의 능력이 말씀이 들어오면은 그게 가능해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깨끗게 하고 성령의 능력이 와서 사단의 더러운 영들을 그냥 확 쫓아내 버리니까, 아까 빛이 오면은 어둠이 물러가니까 그렇게 해야지 이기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씀을 지키는 것은 내 힘으로 안 되니 성령님 나 좀 도와주세요. 내 마음을 바꿔주세요. 저런 거에 유혹이 안 되게 해주시고 저 더러운 것들 다 싫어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시는 거죠. 아멘. 그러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듣는 것이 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앙망한다는 거에 좀 포함이 되어 있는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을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기다리는 것도 앙망에 포함되고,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 됐을 때 듣는 건 뭐죠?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간구했어요. 그럼 뭐예요? 할 말만 하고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하시는지를 지시를 받으셔야 돼. 예? 들어야 돼. 안 듣고 그냥 휙 가버려. 그리고 와서 하나님이 뭐 가르쳐 주려고 답을 주려고 그러는데 안 듣고 또 가, 가버리고 그 다음 날 와서 또 똑같은 소리 하고 있어. 하나님 이게 문제고 저게 문제고 어떻게 뭐라 막 이러는데, 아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해 하려고 그러는데 또 안 듣고 휙 가버려. 그럼 기도가 아니거든요. 하나님과의 대화인데, 아 말을 들어야지. 상대방이 얘기했으면 좀 들어주고, 그 다음에 그분이 뭘 내가 몰라서 물어봤으면 그분이 가르쳐 좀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 할 말만 시크하고 남의 말 하나도 안 들어 그러고 휙 가버려. 그게 무슨 대화예요? 사람들이 그런 사람은 피해. 예? 어, 저 사람하고 얘기하면 나 너무 피곤해. 왜? 자기 말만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해. 그런데 그, 그 뭐, 내가 뭘 말하려고 그래도 말할 틈도 안 주고 말 듣지도 않아. 자기만 떠들어. 아씨, 정말 피곤해, 피곤해. 사람들이 슬슬슬슬 피해. 예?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하나님하고의 관계 더 그렇죠. 하나님 말씀 들어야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것. 응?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그날 그날 해야 하는 일을 말씀하실 때 귀담아 듣는 것. 하나님의 말씀해 주신다니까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게요. 남편하고 대판 싸웠어. 그럼 여러분 마음이 기쁘고 즐거워요? 할렐루야. 와, 너무 기쁘고 즐겁다. 입에서 막 그냥 욕, 막 거친 말 나가고 아주 성질을 있는 대로 막 냈는데 기쁘고 즐거워요? 아니에요. 막 불편해요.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러고도 신난다 그러면 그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지. 예? 마귀하고 친구지. 그냥 불편해. 그 기도를 막 하잖아요. 속상하고 해서 사람이 저놈의 어? 이 누구누구가 갔다가 이러고 저러고 뭔가 얘기할 수 있어요. 막 그냥 울고 불고 막 속상하니까. 다 듣고 이제 하나님께서 음성을 주시는 거예요. 마음의 평안을. 자, 그런데 성경적인 방법으로 네가 이렇게 해라. 뭐라 그럴까? 어, 미워하지 말고 그 분을 버려. 그리고 그냥 나를 보고 예수 이름으로 가서 네가 그냥 미안하다 그러고 화해해라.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싶은데 안 들어. 그 말 할 줄 알고 미리 알겠습니다 하고서 그냥 싹 도망가는 사람들 많아요. 왜? 때로는 하나님이 무슨 말 할까 듣기 싫어가지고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들어야 돼요. 예? 그리고 기도했잖아. 하나님 이거 어떡합니까? 우리 자식이 지금 이러이러 하고 있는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해요. 그래야지 내 마음에 주시는 생각이 있고 하나님이 어떤 방향에 이렇게 딱 떠오르게 하면 그거 해야 돼. 안 들으면 안 들리죠. 예? 뭐 들리는 것 같은데 귀담아 듣지 않으면 건성으로 들으면 해결책을 놓치는 거예요. 답을 가르쳐 주는데 안 들어. 그러고서 뭔지, 아, 하나님 왜 해결 안 해줬어요? 내가 어디서 너 얘기했는데 너 제대로 들었어? 내가 분명히 분명히 너 마음에 이런 생각을 줬는데 왜 그거 안 했어? 아, 그 하나님 주신 건가? 그 나 대충 그냥 뭐 내 생각이 저 전 흘려 넘겼어요. 많은 경우에 우리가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하세요. 안 하시지 않아요. 살아계시니까. 그런데 우리가 귀 기울이지 않으면 안 들린다. 애들 뭐 시키면 건성으로 듣는 애들 있잖아. 이거 해라. 그러면 에? 하고서 안 해? 에? 이거 하라 그랬잖아. 언제? <laughs> 이러거든요. 우리가 그런단 말이지. 못 들었어? 뭘 못 들어? 내가 너한테 얘기했잖아. 언제? 몰라. 이러는데 우리가 똑같이 하나님한테 그러면 안 돼. 아시겠죠? 잘 들으세요. 자, 그 다음. 그래서 어, 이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보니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않고, 이제 그 십칠 절이 이제 핵심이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너에게 지혜를 주시고 계시를 주고 이렇게 더 하나님을 알게 도와줄 때 들으라고. 아멘. 예, 하나님의 음성을 주실 때 들으세요. 자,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입니다. 찬양 드리는 것. 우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 첫 번째 찬양이에요. 이게 좀 다르다. 처음에 찬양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가 누구한테 도움을 구하려고 왔어요? 그러면 상대방이 누군지 내가 알고 와야지. 그걸 하나님 앞에 선포하는 거예요. 나 하나님, 하나님 누구신지 알고 나왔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내가 나왔습니다. 이건 찬양이에요. 이렇게 딱, 그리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문을 열어. 예? 하늘의 문이 열리는 것은 감사인데, 찬양과 감사를 드릴 때 하늘 문이 쫙 열리고 그 다음에 그 성전 안으로 들어가고 그 앞에 이제 보좌 앞에 옮겨가는 거예요. 이제 이십이 번의 마지막에 찬양은 다 기도를 쭉 하고 나서 기도하면서 이제는 what? 기도했으니까 응답이 오잖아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 마음이 그때까지 평안해지고 기쁠 때까지 기도해야 돼요. 그러니까 분이 가득한데 그 자리를 떠나지 마시고 그 마음이 풀려서 내 마음이 평안해지고 기쁨이 올 때까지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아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위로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반드시 이 문제는 해결됩니다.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큰 소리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기도 시작할 때, 자, 이것은 이제 하나님을 높여드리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높여드린 다음에 지금 하는 이 찬양 드리는 것은 기도로 마무리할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아멘. 그래서 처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마지막 마무리할 때 하나님 이제는 내게 평안 주셔서 감사하고 기도에 응답 주셔서 감사하고 전능하신 하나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시편 삼십이 편 십일 절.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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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즐거이 외쳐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리고 하박국 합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도 안 되고 지금 내가 너무너무 힘들고 아주 죽을 지경인데 나의 환경 그렇지만 어떻게 하라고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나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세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에 하나님 나를 이 상황에서 건지시고 구원해 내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내가 뭐가 돼서 해결이 돼서 기뻐하는 것도 있지만 해결해 주실 하나님을 미리 기뻐하고 찬양하며 기도를 마무리하는 겁니다. 아멘. 그렇게 믿음으로 나가는 자에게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아멘. 해결, 그리고 당연히 문제가 해결되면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무릎 꿇은 그 문둥병자 같이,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건져주셨습니다. 응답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람들 앞에 자랑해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세요. 간증하세요. 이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열두 가지 기도 방법 중에 마무리는 하나님을 다시 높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보면, 자, 결론 볼게요. 열두 가지 종류의 기도를 각각 오 분씩만 해도 육십 분, 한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기도는 주의할 점은 절대로 하나의 종교 의식으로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딱 시간 어, 일 분, 오 분 동안 딱, 자, 그 다음 순서 이 번. 이렇게 하지 말고 성령님이 원하시는 대로 기도를 하고 절대로 성령님의 인도를 방해하지는 말라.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나에게 어떤 걸 더 얘기하시고 어떤 부분이 더 기도를 하기를 원하시는데, 아, 이러는 거예요. 하나님 잠깐 잠깐 저 지금 시간이 돼가지고 삼 번 네, 기도했죠. 저 시간이 돼가지고 지금 바빠요. 찬양으로 마무리하고 갈게요. 예, 아, 아시겠죠? 예, 내일 만나요. 이거는 안 된다니까. <laughs> 하나님 앞에. 예? 아시겠죠? 성령님께서 지금 내가 평소에는 말씀 보고 찬양만 하는데 지금은 아니야, 찬양해. 내가 찬양하고 싶어 그러면 찬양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박, 박진영 목사님 오 분씩 딱 하라 그랬어. 그래서 막 말씀 기도하다가 찬양 오 분 하다가 아, 더 하고 싶은데 스탑! 멈춰라. 자, 그 다음 다른 거 하자. 아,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아시겠죠? 찬양이 넘쳐요? 찬양하세요. 간구가 더 필요해요? 간구하세요. 아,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싶어요? 노래하세요. 예? 그리고 말씀으로 쭉 보고 싶어요? 그렇게 하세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하게 하되 그냥 아, 기도 어떻게 할지 몰라. 그래서 그냥 중얼중얼 일 분 하다 끝나고 그냥 끝! 이러지 마시라는 거죠. 아시겠죠? 예. 우리가 기도 이렇게 공부를 했으면 실천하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아멘. 자, 그럼 우리 기도할게요. 지금은 무슨 기도를 할까요? 대부분 우리가 합심 기도할 때는 간구하는 기도고요. 나머지는 여러분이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도 보고 이렇게 합니다. 지금은 간구하는 기도인데 어떤 간구를 하느냐? 우리가 지금 하나님 말씀을 배웠으니 이 말씀대로 실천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의 능력을 주시고 기도하는 것마다 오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일창하고 기도할게요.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의 능력 열두 가지 방법 우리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